지난 8월 6일 광화문 광장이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차도가 사라지고 보행로가 넓어진 광화문 광장은 기존보다 2.1배 넓어지고 광장 면적의 4분의 1은 푸른 녹지로 채워졌습니다. 녹지 면적은 9,367제곱미터에 달해 기존보다 3.3배 늘어났고 5,000주의 나무가 삭제돼 공원 같은 숲과 그늘이 연출되었는데요. 광장 폭도 35m에서 60m로 약 1.7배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화되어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광화문 광장에 좋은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서울시는 7일 광화문 광장 조성사업이 올해 국제도시조명연맹 연례총회에서 국제도시조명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상은 지난 2008년 청계천 복원사업, 2013년 여의도 한강공원 조성사업, 2016년 경의선 숲길공원 조성사업에 이은 네 번째인데요. 국제도시조명연맹은 2002년 설립된 도시조명 분야 유일의 국제협력체로 36개국 68개 도시의 정회원과 54개 기업연구소의 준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해 도시조명상에는 14개국 20개 조명사업이 출품됐습니다. 조명 디자인과 도시계획, 건축, 언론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공정하고 엄격한 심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광화문 광장 조성사업은 서울의 600년 역사와 근현대사가 존재하는 공간인 광화문 광장을 역사, 문화, 교통, 휴식, 시민활동 등 광장을 찾는 시민들의 다양한 요구를 조화롭게 담아냈습니다. 조명은 비움과 조화를 통한 한국적인 경관의 재구성을 주제로 꾸며졌는데요. 광장부의 빛을 비움으로 광화문과 세종대왕 동상물, 상징물을 더 부각시키고 건물 외벽 영상 미디어 파사드와 해치마당 영상창을 통해 누구나 다양한 문화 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됐습니다. 특히 시민을 위한 여가 문화시설로서 다양한 문화예술 체험과 만남의 장을 제공하고 한국적인 야간 경관을 창출해낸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서울시는 올해 국제도시조명연맹 연례총회에서 부회장 도시로 재선출되어 이에 이달부터 2024년 10월까지 2년간 아시아 대표 도시의 역할을 재수행하게 되었는데요. 최인규 서울시 디자인정책관은 세계 도시와 긴밀한 도시 조명 정책 교류를 통해 서울의 도시 조명을 발전시킬 것이라며 이를 통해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도시경관 개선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수상 관련 정보는 국제도시조명연맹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며 향후 도시조명 정책과 관련한 각종 연구를 위한 참고자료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이 서울시가 부회장 도시로 재선출되어 다시 한번 아시아의 대표 도시가 되었는데요. 머지않아 회장 도시가 되어 전 세계를 대표하는 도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